그 팬들 위한 행사니까 즐겨주시고요. 예, 재밌게 보내다가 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항상 눈에 가끔 노예가 된 것 같아. 내 외롭다고 그렇게 해도
네, 저 일 차는 closed beta를 아깝게 못했는데 이 차는 closed beta에 당첨돼서 예, 지금 굉장히 기다리고 있어요. 예, 소환사 굉장히 기대하고 있었거든요. 사실 되게 무서운 소환사가 나올 줄 알았는데 고양이가 나와서 <laughs> 정말 놀랬어요.
진서연이라는 캐릭터와 비월이라는 캐릭터, 그리고 이제 앞으로 소울평원 이후에 공개될 콘텐츠의 디자인들이 모티브가 돼서 어, 같이 협력해서 디자인을 한 옷인데요.
삼 차 cbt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죠. 예, 또 다른 예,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예, 그러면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. 사월 이십오일, 즉 사 일 후부터 예, 플레이 가능하시고요.